앞에 뛰는 거 찍히지?
총소리, 예, 앉았다, 앉았다, 일어났다. 치키.
어, 봤어. 네 뒤에 있어, 바로.
제 총소리 엠포였거든요? 일단 락벨 닫혀있어요.
음.
지금 수류탄. 풀스 마군?
어, 나, 나 벽에 붙어 있어. 영감 시체가 보인다, 씨.
거기 나와가지고 라페로 가는 거기 가다가 삼거리 있잖아. 바로. 곰돌이 산 두 개 있는데.
찾았다.
지금 나왔어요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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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컷, 컷, 컷!
컷, 컷, 컷.
이 새끼 말,
오케이.
어, 또 있다.
저 있다, 저, 저, 저 있다.
또 있어?
저 넘어, 넘어.
이 자식이야.
반대편, 반대편 능선, 반대편 능선.
오케이, 오케이.
술탄, 술탄, 술탄.
술탄.
넘어 안 돼?
많어?
아, 죽었다, 씨. 헤드 제대로 맞췄는데. 내가 헤드 터졌어.
거기서 나올 때까지 기다렸나 본데?
아니요, 애들 세 명. 이거 해커 새끼인데?
왜?
하나 죽었고. 세 명 컷.
세명 컷이 끝났을걸?
아야. 잠깐만요.
또 있어?
아씨, 다리가 장나가지고, 씨. 몰핀도 없는데, 나.
내 거 많아.
형, 어, 몰핀, 몰핀 어딨어요?
어?
몰핀, 몰핀.
내 가방.
가방에? 몰핀 안 나오는데?
그 리그나, 그거 찾아봐봐. 아니, 가방에 저것도 있어. 그 그리즐리도 하나.
응, 그리즐리 쓰면 되겠네.
다 커졌나 보다. 와, 씨.
다 잡았어? 오,
아, 다 잡았어.
아,
내가.
잘한다.
개빡세네. 아, 저 다리가 완전히 아작났어요, 제가 지금.
바이자만 가져가야지. 하나. 그건 말.
애들 무장 괜찮지 않아?
한 놈은 엠포고, 한 놈은 이제 얻어 걸린 애들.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템 쳐주려고 온 것 같은데. 엉, 엠포 풀모딩 개꿀띠.
나이스.
더 있네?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존나 많아, 존나 많아.
어. 고생하다 와.
애들이 다 어디 있다 지금 나타나는 거야? 다 탈출하려고 지금 그걸 모이는 중인 같은데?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올컷!
애들 잡았어?
와.